이제 단과반 각각 소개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단과반 세 개는 같이 소개를 드릴게요. 에스오 이 점 영 같은 경우는 에스오를 만들고 나서 에스오에 추가하라는 의미로 이 점 영을 붙인 거고요. 삼 점 영을 붙인 이유는 에스오 이 점 영까지 마쳤다면 조금 더 난이도가 높은 삼 점 영을 하라는 의미로 붙인 겁니다. Vocabulary는 이거는 고급 어휘가 필요한 분들 위해 만들었어요. 그래서 이거는 브이오에서 사용한, 아, 앞에서부터 얘기했구나. 이게 어떻게 생긴지는 그렇고요. 에스오 이 점 영 같은 경우는 Diary of a Wimpy Kid라고 하는 아주 재미있는, 실제로 미국하고 영어권 국가에 중학생들이 가장 많이 보는 책이었기도 하고요. 인기가 많았고 중학교 저학년 정도 되겠죠. 한국인이 외국 가서 학교를 다닐 때 다른 그 지역 현지에 사는 중학교 아이들이 너 영어 배우려면 이 책 봐라고 하는 일 순위 책이 Diary of a Wimpy Kid입니다. 중학교나 고등학교 갔는데 한국애인데 거, 그쪽 가서 현지 아이들이 야, 너 영어 배우려면 이거 봐라고 한다고요. 그게 일 등이라고. 그래서 Diary of a Wimpy Kid라는 책을 네, 한 책 한, 지금까지 십 권 정도까지 나와 있을 겁니다. 근데 한 권을 네 달에 나눠 강의를 합니다. 한 권을. 그런데 지금 이게 몇 권 돼 있죠? 삼 권까지 있죠. 그러니까 에스오 이 점 영이 일, 이, 삼 세 개가 있어요. 총 강좌 열두 개가 있는 겁니다. 그런데 이거는 매년 한 개씩 제가 늘려요. 강의를 해서. 그러면 이제 올해 말 혹은 내년 초에 또 사 개월에 걸쳐서 지금 사 권을 어, 진행하게 되는 겁니다. 오케이? 그리고 이거는 다 에스오의, 에스오의 받아쓰기, 수업, 복습 요거만 따온 거예요. 그래서 수업 전에 받아쓰기 해오고 수업 듣고 수업 끝나고 다 외우고 수업 전에 받아쓰기 하고 수업 듣고 수업 끝나고 다 외우고 이것만 반복하시는 거예요. 오케이? 그리고 에스오 삼 점 영 같은 경우는 Diary of a Wimpy Kid의 착안에서 제가 쓴 글입니다. 그래서 제 다이어리예요. 백 퍼센트 다 사실은 아니에요. 한 구십 퍼센트 사실이고 십 퍼센트는 양념을 조금 넣었습니다. 어, 그래서 제가 글을 직접 쓴 다음에 그걸 원어민을, 어, 원어민 녹음을 시켜서 교재로 제가 제작을 했고, 에스오 삼 점 영의 특징은 제가 해설서를 일일이 작성했어요. 출판을 목적으로. 근데 출판은 현재 안 돼 있습니다. 출판사가 안 좋아하더라고요. 왜냐하면 그 책의 취지는 모두 외우라거든요. 근데 모두 외우라 하면은 대부분 출판사는 싫어합니다. 그래서, 그래서 현재 학원 자체 교재로만 판매, 자체 교재로만 제작되어 있는 상태고요. 이것도 이 점 영하고 같으나 사용하는 어휘나 문장의 구조가 이 점 영보다 어려워집니다. 그래서 에스오 삼 점 영은 엠오 전 단계 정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브이오는 vocabulary인데 단어를 학습한다고 하는 것이 그냥 단어를 사전 보고 외우어서 되는 것이 아닙니다. 제가 초반부 전반적인 개요 설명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항상 맥락이라는 게 있어야 돼요. 단어 하나만 딸랑 있으면 안 됩니다. 그러면 예를 들어서 제가 arrange라는 단어를 드렸어요. arrange.
뭐가 떠오르십니까, 여러분? 아무거나 얘기해 보세요. Arrange. 정리하는 거, 이렇게 정리하는 거. 또 다른 거 안 떠오르나요? 저는 어, 중매 같은 거 떠오르던데. 그렇죠? 아니면 미팅 잡는 거 이런 게 떠올라요. 그러니까 단어를 보면 그 단어에 한국말이 딱 떠오르는 게 아니라 상황이 떠올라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야 쓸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단어, 그 vocabulary 강의라는 것이 이 단어는 어근이 뭐고 이건 무슨 뜻이고 이렇게 하지 않습니다. 무조건 다 스토리가 있어요. 그리고 스토리 내에서 거기 주요한 단어들을 발췌해 설명을 합니다. 일일이 설명을 해요. 비교적 상세하게. 그리고 그 글로 단어만 보고 넘어가는 게 아니라 글의 흐름, 논리적 흐름을 파악하는 데 중점을 둡니다. 그러니까 당연히 난이도가 엠오보다 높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엠오를 소화하면서 정말 고급 어휘가 필요하다든지 아니면 내가 대학원 공부를 해야 되는데 지금 어휘가 너무 부족하다든지 이런 분들을 위해 적합한 강의입니다. 물론 이 경우에도 내 실력이 아직 에스오라고 하면 브이오에서 도움을 얻을 수 있는 길은 별로 없습니다. 여러분 실력이 어느 정도 엠오를 소화해낼 수 있는 실력이라고 한다면 브이오에서 많은 도움을 얻을 수 있습니다. 예. 그 정도라고 보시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난이도로 봤을 때는 에스오 이 점 영은 어, 에스오랑 비슷하거나 좀 더 어렵다고 보시면 되고요. 삼 점 영은 에스오하고 엠오 중간 정도라고 보시면 되고 브이오는 엠오하고 티오 중간 정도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또 하나, 지금 브이오는 일, 이, 삼, 사가 있어요. 일, 이, 삼, 사는 뭐냐면 교재를 어, 이제 네 달 분량으로 만든 거예요. 일, 이, 삼, 사가 있어요. 근데 다 물론 내용들은 다릅니다. 그래서 이거는 이제 온라인 강의로만 존재를 하는데 올해 브이오 투를 만들기로 했습니다. 브이오 투가 무슨 얘기냐면 지금 브이오 일, 이, 삼, 사 강좌가 있고 브이오 이 점 영을 만들기로 했어요. 별로 이제 온라인으로 보신 분들은 그냥 이 점 영 만드는 게 어떠냐 싶으시겠지만 저로서는 상당히 자부심을 느끼는 그런 부분인데요. 어, 이 브이오 이 점 영 같은 경우는 제가 교재를 이용할 겁니다. 근데 그 교재는 차후에 이제 홈페이지를 통해 공개할 텐데, 어, 그래서 브이오 이 점 영을 만들게 되면 브이오 이 점 영은 어디에 있게 되냐면요. 에스오하고 에스오, 에스오하고 엠오 사이에 있게 될 겁니다. 그러니까 조금 더 엠오하고 티오 사이는 접근하기가 상당히 어려운 측면이 많은데 에스오에서 엠오로 올라갈 때 특히나 어휘 때문에 꺼려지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리고 훨씬 더 브이오에서 다루는 것보다 사용 빈도가 높은 단어들이 주로 다뤄지게 될 겁니다. 근데 이거는 교재가 이미 시중 교재가 존재하는데 어휘가 주제이긴 하나 이게 스토리예요. 그래서 제가 원하는 딱 그러한 교재를 발견해서 제가 그걸 올 십일월, 이천십육 년 십일월, 십이월에 두 달에 걸쳐서 어, 강의를 진행할 생각입니다. 대충 보니까 열심히 해야지 한 권 끝낼 수 있을 것 같더라고요. 전반적으로는 이제 그러면 에스오 이 점 영, 삼 점 영, 브이오, 브이오 이 점 영 이렇게 구성이 되게 될 것 같습니다.